안녕하세요. 장동우 미래스탁의 박시장입니다. 팔월 이십일일 목요일 증시 마감 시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코스피는 삼천백사십일 점 칠사 포인트 영 점 삼칠 퍼센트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미국발 불확실성에도 저가 매수가 유입되면서 기관의 저가 매수가 유입되면서 상승 마감했습니다. 외국인은 팔백오십사억 순매도, 기관이 이천이백칠십칠억을 순매수하였습니다. 미국 기술주 약세 지속과 미 기준금리 인하 기대감 약화에도 저가 매수, 어, 최근 낙폭 과대에 따른 저가 매수 심리가 유입되면서 최근 급락했던 원전 방산주 중심으로 회복세가 나타났습니다. 반면 코스닥은 칠백칠십칠 점 이사 포인트 영 점 영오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도에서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천삼백구십팔 점 사공 원 전일과 똑같이 마감하였습니다. 파월 연준 의장 잭슨홀 연설을 앞두고 전날과 똑같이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테마 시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원전 종목들의 반등이 나왔습니다. 황주호 한수원 사장이 미국 웨스팅하우스와 합작회사 설립을 위해 방미 소식이 나오면서 대우건설, 보성파워텍, 한전기술, 피에이치아이, 두산에너빌리티, 에너토크, 에스엔티에너지, 광명전기, 현대건설, 한전케이피에스 등 원전 테마가 상승했습니다. 황주호 한국수력원자력 사장이 웨스팅하우스 관계자들 만나기 위해 이십삼일 미국을 방문한다고 알려졌습니다. 이는 미국 원전시장 공략을 위해 한수원과 더블유이씨, 웨스팅하우스의 약자인데요. 더블유이씨가 협력하는 조인트 벤처 설립 논의를 마무리 짓기 위한 목적으로 다음 주 열리는 한미 정상회담을 계기로 한국수력원자력이 미국 웨스팅하우스와 합작법인을 설립해 미국 원전시장에 진출하는 방안을 논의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특히 합작법인이 설립될 경우 한수원은 향후 최대 삼백 기의 신규 원전 건설이 예정된 미국 시장에 안정적으로 진출할 발판을 마련하게 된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원전업계에서는 미국의 시공 경험 부족으로 글로벌 시장에서 미국 설계와 한국 시공 조합이 자주 등장해왔다며 미중 갈등이 심화하는 상황에서 한국 원전 기술이 미국 시장에서 더 주목받을 수 있다고도 어, 원전업계에서는 밝히고 있습니다.
오후에는 한미 정상회담 기대감 속에 이재명 대통령이 필라델피아 한화 필리조선소를 시찰 예정 소식이 나오면서 조선, 조선 기자재 종목들도 반등을 하였습니다. 대한조선, 한화오션, 에이치제이중공업, 에이치디현대중공업, 한화엔진, 태웅 등 조선, 조선 기자재 테마가 상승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오는 이십삼 일부터 오박 육 일 일정으로 일본과 미국을 잇따라 방문하며 연쇄 정상외교에 외교에 들어가는데, 이 필라델피아 위치한 한화 필리조선을 방문해 마스가 프로젝트를 통한 조선 협력 강화 메시지를 내놓을 전망입니다. 이십오 일에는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한미 정상회담을 갖고 경제계와 학계 인사들을 잇따라 만나 협력 의제를 논의할 예정입니다. 이후 이십육 일에는 펜실베니아 필라델피아로 이동해 한화 필리 조선소를 시찰할 예정입니다. 이 조선소는 한화그룹이 지난해 십이월 약 일억 달러 천사백억 원을 투자해 인수한 곳으로 지난달 진행된 관세 협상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한 마스가 프로젝트의 상징적 현장으로 이번 방문을 통해 한미 조선 협력을 실질적으로 뒷받침하는 의지를 강조한다는 계획입니다. 삼성전자가 엔비디아 에이치비엠 포 샘플 합격 소식과 반도체 수출 호조에 반도체 종목들이 상승하였습니다. 삼성전자, 두산테스나, 사피엔 반도체, 코아시아, 제이엔비, 와이씨 등 반도체 관련주가 상승한 반면 엔비디아 에이치비엠 최대 수혜주로 꼽히는 에스케이하이닉스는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일부 언론에서 삼성전자가 엔비디아에 보낸 육 세대 고대역폭 메모리 에이치비엠 포가 신뢰성 검증 시험을 통과해 이달 말 최종 양산 직전 단계에 진입한 것으로 파악됐다고 전해졌습니다. 삼성전자는 지난달 엔비디아에 납품한 에이치비엠 포 샘플이 초기 시제품 시험과 품질 시험을 통과해 이달 말 pre-production 단계에 돌입할 예정이며 최종 테스트가 순조롭게 진행되면 이르면 연말 에이치비엠 포 대량 생산이 가능해질 예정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업계 관계자는 수율을 포함한 품질 부분에서 긍정적 평가를 받고 피피, pre-production 단계에 들어선 것으로 안다면서 피피 단계를 통과하면 십일월에서 십이월 대량 생산이 가능한 상황이라고 밝혔습니다. 관세청이 이날 발표한 수출 현황에 따르면 팔월 일일부터 이십일까지 한국 수출액이 전년 같은 기간보다 칠 점 육 퍼센트 늘어난 삼백오십오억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월간 기준으로는 지난달 수출이 전년 동월 대비 오 점 구 퍼센트 늘어나며 유월에 이어 두 달 연속 증가세를 기록했고, 특히 반도체 수출액이 전년 동기 대비 이십구 점 오 퍼센트 급증하면서 수출 성장세를 이끌었습니다. 전체 수출에서 반도체가 차지하는 비중은 이십사 점 오 퍼센트로 전년 동기 대비 사 점 이 포인트 상승하였습니다.
한편 십구일 하워드 러트닉 미국 상무장관이 반도체 지원법에 의거해 지원을 받아 미국의 공장을 짓는 반도체 제조기업들의 지분을 미국 정부가 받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는 소식이 전해졌었습니다. 여기에는 티에스엠씨, 마이크론, 한국 삼성전자가 포함된다고 알려지고 있고, 케이비증권은 삼성전자에 대해 올 하반기 대내의 리스크, 안개가 걷히는 전환점이 될 것이라며 미 상무부 삼성전자 지분 취득 검토는 미국 정부와 결속력 강화로 이어져 관세를 비롯한 정치적 리스크 완화 계기로 작용할 수도 있다고 분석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석유화학 구조 개편 방안 논의와 금융당국이 석유화학 구조조정 지원 소식이 나오면서 석유화학 관련 종목들이 상승했는데요. 롯데케미칼, 태안유화, 엘지화학, 금호석유화학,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에스케이케미칼, 애경케미칼 등 석유화학 테마가 상승했습니다. 전일 정부는 구윤철 경제부총리겸 기획재정부 장관 주재로 산업경쟁력 강화 관계장관회의를 열어 석유화학 구조 개편 방안을 논의를 했습니다. 구윤철 부총리는 주요 열 개 석유화학 기업이 참여하는 사업 재편 협약이 체결된다며 최대 삼백칠십만 톤 규모의 설비 감축을 목표로 연말까지 각사별로 구체적 사업 재편 계획을 제출하게 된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석유화학 업계를 향해 기업과 대주주가 뼈를 깎는 자구 노력을 토대로 구속력 있는 사업 재편 및 경쟁력 강화 계획을 빠르게 제시한다고 촉구했습니다. 금일 금융위원회는 오 대 시중은행, 케이비, 신한, 하나, 우리, 엔에이치농협과 산업은행, 기업은행, 수출입은행 등과 함께 석유화학 사업 재편을 위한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권대영 금융위원회 부위원장은 석유화학 산업은 우리나라 산업 경쟁력의 근간을 이루는 기간산업으로서 포기할 수 없는 산업이지만 더는 수수를 미룰 수 없는 처지가 됐다고 밝혔고, 금융권에서는 사업 재편 계획이 확정될 때까지는 기존 여신 회수 등 비올 때 우산을 뺏는 행동은 자제해달라고 당부를 했습니다. 금융권은 기업 대주주 자구 노력과 사업 재편 계획 타당성이 인정되는 경우 채권금융기관 공동협약을 통해 지원에 나서기로 의견을 모았고, 기업이 협약에 따라 금융지원을 신청할 경우 기존 여신 유지를 원칙으로 하되 구체적인 내용이나 수준은 기업 채권금융회사 간 협의에 따라 결정하기로 했습니다. 글로벌 무기 수요 증가세 지속 전망 속에 저가 방산주 저가 매수가 유입이 되면서 방산주 종목들이 반등이 나왔는데요. 한화오션, 엘지넥스원, 우리기술, 한화시스템, 현대로템 등 방산주 테마가 상승했습니다. 엔에이치투자증권은 보고서를 통해 휴전이 이루어지더라도 러시아의 영토 확장이라는 본질적인 안보 위협이 해소되지 않는 휴전이 될 가능성이 높으므로 유럽의 무기 수요 감소로 이어지지 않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 전망하는 보고서를 냈습니다.
중동이나 아시아의 국가들에도 무력에 의한 영토 침탈이 가능하다는 기운을 주기 때문에 글로벌 무기 수요 증가 추세도 바뀌지 않을 것이라고 분석을 했고, 이에 우크라이나 휴전 진전에 따른 주가 하락 영향을 저가 매수 기회로 활용할 것을 권고한다고 밝혔습니다. 디비증권도 올해 국내 방산 상위 네 개사의 매출액 내 수출 비중 전망치가 평균 사십팔 퍼센트이지만 이 분기 말 수주 잔고 내 수출 비중은 평균 육십일 퍼센트로 인도 일정을 감안하면 현 잔고만으로도 최소 삼 년간은 증익이 계속될 것으로 전망, 계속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특히 단연코 잠재력이 높은 곳은 중동이고 후티, 헤즈볼라의 공격이 거세지고 있는 현 시점, 무기 제조시설이 부족한, 어, 걸프 협력회의 국가들은 정유 인프라를 지키기 위해서라도 무기 수입을 견조하게 이어나갈 것이라고 디비증권은 밝히고 있는 모습입니다. 내년에 전기 승용차 구매 보조금을 한 대당 평균 사백만 원으로 상향 가능성 등 가능성 소식이 나오면서 이차전지 전기차 일부 종목이 상승했는데요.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엘지화학, 피엔티, 하나기술, 포스코홀딩스, 아진산업, 디아이씨, 엠플러스, 우스 아이엠에스 등 이차전지, 전기차, 리튬 테마가 상승했습니다. 내년에 전기 승용차 구매 보조금이 내연차 전환 지원금을 포함해 한 대당 평균 사백만 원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환경부 장관은 전일 국회 환경노동위원회 전체회의에 출석해 전기차 보조금을 증액해야 한다는 취지의 어, 미, 박정 민주, 더불어민주당 의원 질의에 내년에는 구매 보조금과 내연차 전환 지원금을 합해 대략 사백만 원으로 늘어날 수 있도록 부처 간 협의 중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전기차 보조금 단가는 승용차 기준으로 이천이십일 년 칠백만 원에서 이천이십이 년 육백만 원, 이천이십사 년에는 오십, 오백만 원, 이천이십사 년에는 삼백만 원 축소가 됐고 올해 보조금도 대당 삼백만 원이었습니다. 보조금은 전기차와 내연기관차 가격차를 줄여 전기차를 시장에 안착시키는 데 목적이 있으므로 점차 줄여 전기차 자체적으로 경쟁력을 갖추도록 만들어야 한다는 것이 기존 정부 입장이었지만 문제는 전기차 정, 문제는 전기차가 정부 예상이나 목표보다 빠르게 보급되지 않았습니다. 이에 전기차 수요 정체에 보조금 늘려 수요를 끌어올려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된 바가 있습니다. 팔월 일일에서 이십일 자동차 수출 증가 소식에 자동차 대표주와 부품 관련 종목들이 상승하였습니다. 한온시스템, 에이치엘만도, 현대차, 티에이치엔, 에스제이씨 세종, 유라테크, 성우하이텍 등 자동차 대표 부품 테마가 상승했습니다. 관세청은 팔월 일일부터 이십일까지 한국 수출액이 전년 같은 기간보다 칠 점 육 퍼센트 늘어난 삼백오십억 달러를 기록했다고 밝혔고, 월간 기준으로도 지난달 수출이 전년 동월 대비 오 점 구 퍼센트 늘어나며 유월에 이어 두 달 연속 증가세를 기록했습니다. 품목별로는 반도체 수출액이 일 년 만에 이십구 점 오 퍼센트 늘었고 자동차도 이십일 점 칠 퍼센트 증가해 전체 수출 증가폭을 키웠습니다. 지난 칠일부터 한미 통상 합의에 따른 상호관세 십오 퍼센트가 적용됐음에도 한국 수출이 반도체와 자동차를 필두로 호조세를 이어갔습니다.
반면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정책 영향으로 일본의 대미 수출은 넉 달 연속 감소. 전일 일본 재무성이 발표한 칠월 무역통계 속보치에 따르면 칠월 대미 수출액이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십 점 일 퍼센트 감소한 일조 칠천이백팔십오억 엔, 약 십육조 사천억 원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특히 전체 대미 수출에서 삼분의 일가량을 차지하는 자동차가 이십팔 점 사 퍼센트 줄어든 사천이백이십억 엔, 약 사조 원으로 집계가 됐고 수출 대수도 삼 점 이 퍼센트 감소한 십일만 삼천오백삼십일 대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장동우 미래스탁 전화번호는 일육육 삼칠구칠입니다. 하지만 자본시장법 개정으로 인해 이 번호는 수신 및 착신이 거부되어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장동우 대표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도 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채널 아래 보면은 공유가 있습니다. 공유, 소개 링크 많이 부탁드리고 오늘 시장 모든 분들 고생 많으셨고 남은 시간 평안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